와, 사람 많은데요?
어?
사람 많아요. 와, 여덟 시 전에 왔으면 이곳은 이거 못 탔어요?
어.
어, 타이타닉 아닙니까?
타이타닉이라고?
네.
일단 한번 올라가 보자. 뭐 한다고?
사진 찍는
아마 풍선 끝나고 나면 조금 사람이 없을 거예요.
아,
조금 시간 지나면.
배고파요.
<laughs>
오, 족발 파는데? 족발을 어디서 팔아? 족발 먹겠던데 저기?
좌석이다.
몇이야?
C, 씨원, 씨투, 씨포.
씨원, 씨투,
씨원, 씨투, 씨포. 너가 씨포야.
네.
근데 아마 여기 없을 거야, 항구형. 항구형이어서.
아, 맞네. 한국형.
<laughs>
비상시를 대비하여 선내에 게시된 비상탈출 도구를
음.
어.
맛있지?
마유.
오. 던져봐, 던져봐. 오.
가시면 바다로 빠지시는 거예요. <laughs> 큰일 나시는데.
구경만.
아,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 지금 밖에 덥나?
축구두면 딱이죠. 봄이죠, 형.
봄인가? 네. 오케이.
울릉도 다이. 우리 막내 우야노.
아, 다리 다 뽑혔어요, 여기.
어? <laughs> 막내 우야노.
아.
괜찮아?
아,
야, 어떻게 할까?
어, 왜 찍고 계세요? 아우, 하나도 아프지 뭐. 아, 아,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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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졸라 아파요.
아, 두 군데 그렇게 됐네? 으.
아, 나도 놀러 갈게. 바빠 가 있어라. 나 그, 한 개 더 줘봐. 여기도 붙여야 될 것 같아. 아, 선물 여기서 사면 되겠다. 택배도 되나? 여기 택배도 가나요? 네? 택배도 보내주시나요?
네, 저희 택배 서비스는 따로 없어요.
아, 그래요? 제가 그냥 따로 보내야 되는 거예요?
여기가 그 관광 하는 거거든? 마음에 드는 거 골라가지고 체크하면 돼, 여기서. 여기다가.
음.
여기 밥 먹을 거 다 있거든?
음.
뭐 이런 거?
음.
감태? 여기서 감, 감태나 주워 먹을까? 예.
학포.
레저를 즐기는 캠핑족들에게 인기.
아, 학포 야영장?
낚시터, 거북바위, 가재고.
어, 뽑아, 뽑아.
너 낚싯대 몇 개 갖고 왔어?
나 두 개.
그래? 이 정도면 골라도 야, 여든 갈 곳이 너무 많아, 진짜.
가자.
발바닥이 좆됐다. 아, 근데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 지금 발바닥이 좆됐어.
해양영국이지?
음. 아, 여기 있네.
아, 저번에 갔던 데 봐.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어, 여기랑, 여기랑, 어, 그러면 일단 오늘 동쪽에서 자자.
여기서 자면 밤에 여기서 자야겠네, 그죠? 좋습니다.
어, 지금 동쪽이잖아.
음, 지금 여기죠.
어.
저동항. 이쪽이 저동항.
어, 일로 쭉 나가면은 경치 좋은 데 있어.
저 오늘 형님 스팟에서.
오케이.
음.
와, 미쳤다, 진짜. 와, 소름 돋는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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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와, 이건 그냥 이거 그냥 이렇게 잡겠는데요, 작살로?
어?
와, 이거 계단도 있네.
야, 빨리 와봐. 계곡이야, 계곡.
와, 와, 씨. 야, 무섭게 미쳤다.
와, 저손 씨발. 와.
안녕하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세 잔 주세요. 네.
삼십 대는 잘 모를 거예요.
네.
그쵸. 김호짜입니다.
어제 너 쓸어가지고 형들한테 막 화내고 막, 어?
아유, 화내요. 아유, 화냈습니다. 너무 들이 그냥 막 싸붙이니까 그냥
아니 무슨 씨. 아니 진짜 존나 어이없는 게 바로
예. 좌대우대가 그냥 혼동해갖고.
아 씨.
좋아요. 교회 데려다줘서 감사합니다.
어.
이잖아. 그럼 이쪽에서 하룻밤 자고
근데 하루하루마다 계속 옮길 거야?
옮겨 다니는 게 낫지 않을까? 다 보고 싶긴 해. 근데 걔 귀찮을 것 같긴 하거든?
음.
근데 계속 여기에 아니면은 여기 갔다가 다시 올라 오자 이 얘기?
일단은 오늘은 무조건 정해졌으니까 하루 자고, 그리고 뭐 내일은 일단 떠나자.
어. 음. 그래. 내일은 그러면 이쪽 아니면은 응.
어, 내일은 일단 떠날 건데 오늘 한번 결석을 해보고, 아니 진짜 괜찮은 데로 베스트 어차피 계속 돌 거니까 베스트 군데로 잡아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박지를 계속 가는 걸로.
음. 어, 어, 어. 어. 그래.
또 해안기지가 어디였지?
해안기지 이쪽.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네, 이쪽에 앞에 테트라보드 안쪽 스노클링하기 좋고 바다 낚시 포인트래요.
어, 어 여기도. 어, 알아. 근데 여기 사람 많을 거야.
이쪽
그 스노클링 하는 사람들.
와, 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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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데 낚시로?
줄도, 줄도는 여기 다녀, 새끼도 혼자. 아, 그리고 뭐.
왜 화내요?
아, 너무 작은데?
또 전문가신데요?
음. 이 문어 들어오겠노 이거?
아, 문어 근데 다 들어가죠. 어, 작은 게 더 좋을 수도 있죠.
너무 작은데?
어, 형님 미끼 안 넣으세요, 이거.
왜?
네? 어우, 꽃은 내가 그냥 이미 여기 참치 두 마리가 있어요.
일단 참치 하나 넣고 돼지고기 하나 넣자 여기.
네. 아,
문어 미끼.
문어 미끼요?
어. 왜냐면은 문어가 이렇게 반짝반짝한 거 좋아한단 말이야.
아,
어. 그래서 약간 제기처럼.
제비요?
제기.
아, 예. 제가 문어 여기 들어갈 것 같긴 해요. 어, 케이블 타이로 고정을.
음. 반짝반짝 해가지고 이제 애들 들어오게끔 딱 치면서 이제 애들이 호기심에
어, 돼지고기를 좋아할까요? 생선들이?
모르겠네.
그래요?
장작은 편의점 안 팔고
어.
음.
공진상회라는 데서 팔고, 그리고 이거 그릴도 다섯 개 사왔어.
어. 어. 네?
어.
어, 또 생선들 또 참치를 좋아하잖아요?
응.
어, 맛있는데요? 잠깐만 일단 두고. 양말을. <laughs> 제 양말, 제 양말.
근데 그냥 그냥 넣어도 들어가지 않을까?
그냥, 그냥 놓고 붙지 말고요.
아, 일단 부, 부.
아유, 어차피 딱. 야, 야, 아까운데.
아니야.
묶을까요?
어.
묶어요? 묶죠, 묶어요.
묶어 묶어야지.
어우, 씨발. 어우, 어우, 냄새가. <laughs> 꼬시합니다. 아, 이대로 던져주면 돼. 어우, 양말 벌써 젖어버렸어. 와, 저 양말에 참치랑 오겹살이 들어있습니다.
어, 됐어, 됐어.
반짝반짝.
바닥에 닿아야 돼.
문어가 좋아하는.
아, 아.
드디어 데리고 온 보람 있는 거야?
뭐, 뭐 먹을까요?
어?
뭐 먹을까요?
뭐 해줄 거야?
뭘 구먹고 국 하나 먹을까요?
오케이.
오, 잘 붙는데요?
물을 바라보는 음, 음. 울릉도 호박 막걸리.
형님 밥.
너, 너 밥해. 나, 난, 난 좀 이따 먹어도 돼.
뭐 있어요?
아, 호박 막걸리. 울릉도.
청바지. 아, 울릉도 호박 막걸리요.
존나 맛있어. 너 이렇게 하고 따고 했지. 이, 여기서부터 따. 여기서 따고 이렇게 하면 돼. 여기서부터 따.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음. 옆에 <laughs> 게스트 한데?
하나야.
<laughs>
먹고 와.
소금 쫙 뿌려야 되는데?
네.
어제 아주머니한테 영상 편지.
찍고 있어요? 아, 입 한번 헹구고요.
어, 안경 써야 될 거 아니야. 어?
찍고 있죠, 지금.
어. 아니야?
아, 어머니, 서울에서 온 김대식이라고 합니다. 신세 많이 졌습니다. 어머니 덕에 약도 잘 바르고
음.
밥도 잘 먹고.
음.
내년 설에 인사드려 갈게요. 복 많이 받으십시오.
와, 우리 지금까지 너무 무겁게 달렸어.
어, 어, 어.
그래서 한 바퀴 돌면서 울릉도에 뭐가 있고 다음 박지를 다시 탐색해야지.
오케이.
그리고 이제 내일 해양박물관 가가지고 울릉도에는 무슨 물고기가 사나.
아, 그 심해, 그,
어, 밑에 동굴같이 들어가서 음, 거기 미끼를 뿌린단 말이야.
음.
그래서 그 물고기들이 다 모여 거기.
오.
어? 어.
친구, 친구들이랑 재미있대 바닐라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가고 있다가 어깨에 바닐라 아이스크림 묻어있는 거예요. <laughs> 아이 씨발놈아 무슨 묻히고 그냥 안 묻혔대요. 씨발 보니까 씨발 새똥이에요. 나 진짜 바닐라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거든.
찍어 먹, 먹어보지 그랬어.
사실 먹어봤어요.
쉽진 않아.
비둘기는 존나 더러운 느낌인데 얘는 더러운 느낌이 안 난다.
나 비둘기 먹어, 아, 먹어봤거든?
진짜요? 어디서요?
그, 나 멧돼지 고기, 나 알지? 멧돼지 고기 먹으러 갔는데.
음.
춘천. 거기에서 산비둘기 먹었어, 나는 그냥. 근데 그 아저씨가 서비스를 줬거든?
메추리 같아요?
존나 질겨. 근데 그냥 치킨 맛이야. 근데 아, 그냥 못 먹을 정도로 질기고.
메추리는 진짜 맛있는데.
매출이 거기 팔잖아. 참새구이도 팔아, 거기 홍대. 참새구이 팔아.
불법 아니야?
아, 합법으로.
돈 떨어지는 거 아니야?
내가 아, 우리 좀 정리하고.
뭐요 그냥? 뭐요?
다 부어, 씨발.
좀, 좀만 굽자, 그리고.
네. 그냥 구우면 좀 굽긴 할 텐데.
야, 아, 난 그냥 넣었으면 다 줘, 넣었으면 좋겠어. 그냥 몇 개만 부어, 그럼. 너 얘 말고. 내가, 어, 어.
두 개 넣어요?
그대로 놔두면 그냥 있는.
뚜껑이 오씨.
일도 없고. 아유, 만두라도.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이거라도.
너 지금 방금 연기였다고?
그럼요. 저 원래
우리 막내가 또 사건 한번 터뜨렸습니다.
저는 원래 완전 눈치 한번 더.
내 추억이 깃든 의자를 다 녹여버렸네.
눈치 한번 더. 그게 접니다. 아, 근데 그럴 수 있잖아요. 바람이 센 거 어떡해요. 그럴 수도 있잖아요. 부탁드립니다.
이거 당신 소중한 양념장인데 제가 이렇게 해도 됩니까?
아, 그럼요. 형님들을 위해 준비한 건데. 그럼요, 그거 진짜 태양초긴 해요.
아,
예.
내 의자는요?
알겠습니다.
야, 고추기름이 맞긴 하네요.
내 의자는 감이, 아, 저기요.
이거 누가 사대?
네.
그럼 네 책임이네.
내 책임이야?
아, 그건 아닌데요.
불 사온 사람이 책임이야? 너 불 없었으면 고기도 못 구워 먹어. 고기는 구워 먹을 수 있잖아.
아우, 좋다.
돈 준다고 해도 안 토해주죠. 사고 날까봐. 그죠?
모르겠네. 몸 날 가본 사람이야?
아, 그럴 것 같아요.
너 이제 캠핑 사, 개새끼야. 알지? 어제 우리 마지막에 밥 뭐 먹었지? 뭐, 뭐 많이 먹었지? 야, 막내 맛있는 거 주자. 갈비살.
아유, 갈비살 좋아하지 않나요? 그죠?
아, 너 먹어. 아, 이걸 섞든가 말든가 이거.
눈치 한 번 더 봐.
갔어요?
어.
아, 안 갔네. 아, 여기 있네. 와.
뭐.
아니, 종현, 종현이 형 먹어야지.
너 이거 아까 더 있어. 아까 먹어.
아, 아, 전 진짜 담배 피우고 먹을게요.
아, 빨리 먹어.
아, 이거 드시면 담배 피우고 먹을게요. 진짜로.
아, 빨리 먹어.
담배 피워서 어떻게 밥을 먹어요? 아, 이건 안 돼요, 이거.
거절해.
담배를 끄고 먹어야지, 그러면.
뭐라고?
다른 얘기야, 병신아.
아, 빨리 자, 빨리 이제.
다른, 다른. 아, 빨리, 빨리 일어나.
지겨, 빨리. 자, 빨리.
아, 대호야.
아, 지겹다, 진짜.
어, 빨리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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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면 안 돼. 병신 새끼야. 아, 아, 자.
아, 저 진짜 괜찮은데.
아, 자, 씨발.
아, 자, 자, 자.
아, 진짜.
자. 아, 일로 와.
아, 나가, 빨리 꺼져.
아니, 아니.
아, 너 이거 다 찍혔다, 개새끼야. 네 행태버린 거.
아, 진짜 괜찮은데요.
아, 네 행태, 행태버린 거 다 찍혔다고.
<laughs> 가, 빨리 자, 이제.
아니, 방금 마지막은 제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아니, 행태버렸다고, 씨발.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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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왜 연연되는 것 같아요?
야, 엉덩이 대.
응? 아유,
빨리 가서 자.
아, 제 건데요. 나 잘못한 게 아니에요.
알았어, 자, 자, 자. 잘 자, 대호야.
야, 너 이거.
아, 제, 제 건데요. 나, 나 라이터 한번 가자.
대식이 잘 자.
야, 침낭. 아,
문 닫아, 문 닫아.
개새끼야, 자라.
뭐라고? 제대로.
누구한테, 누구한테 좀 자라고. 자라고.
아, 전화할게 뭐 했어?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어, 대호야, 잘 자라.
야, 조심히 자라. 야, 야.
태풍, 태풍.
개새끼야. 아, 존나 깜짝 놀랐네.
아, 이렇게 혼잣말을 많이 해.
아, 그게 아니라, 이거.
뭐 하는데?
아, 이걸 열어야 될 거 아니야, 개새끼야.
왜 이렇게 자꾸 황태.
어, yes, yes, yes.
음. 최현일 씨는 주무시고 있고. 어우, 정말에 뭐가 들었겠죠, 형님? 제발. 어때요? 서늘하고 묵직한 건가? <laughs> 어? 어?